영 점 영영일 초에도 승부가 갈리는 싸움에서 희진이는 전략도 노하우도 없이 제멋대로 달려왔던 것이다.
뒤로, 뒤로, 뒤로.
그러니까 이제 체계적으로 못하다 보니까 아직 폼도 엉성하고 원래 이렇게 앞뒤로 쳐야 되는데 팔치는 이제 이거밖에 안 되거든요.
앞뒤로 팔을 크게 저으면 그 반동으로 몸은 앞으로 나아가게 된다. 하지만 희진이의 팔 움직임은 눈에 띄게 작고 엉성한데.
어, 그러네.
체계적으로만 지도하고 그러면은 원하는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지금.
팔 자세만 교정해도 일 초 단축은 문제없다는 것.
내려와도 돼요. 신발 신어도 돼요.
그렇다면 희진이는 잘못된 자세로도 어쩜 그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걸까?
지금 근력 테스트하고 유연성 테스트, 순발력 테스트 했는데 일반 성인에 비하면 훨씬 높은 등급을 차지하고 있었고 근력 또한 일반 성인보다는 월등히 높은 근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와우.
성인에 비해서도.
단거리 육상 선수가 갖춰야 할 근력, 유연성, 순발력 모두 일반 성인들보다 높게 나왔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육상의 전설 장재근 감독도 희진이에게 남들은 흉내낼 수 없는 한 가지가 더 있다고 말한다.
아,
백 미터, 이백 미터 신기록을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깨졌죠.
잘 뛰네. <laughs> 잘 뛰어요. <laughs> 제대로 훈련 안 받은 것 같은데 선천적으로 그 뛰는 재능은 있네요, 보니까. 지금 다리 움직임이 보면 다리에 이렇게 롤링, 이렇게 앞에서 뒤로 이렇게 움직이는 액션이, 롤링이 그 이 서클 동작이, 동그라미 동작이 상당히 예뻐요. 이게 상당히 큰 장점이거든요. 이거 고치기 쉽지 않아요. 어, 희진이 같은 경우는 욕심 나죠. 제가 볼 때는 큰 선수 될 것 같은데요.
팔 동작의 분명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희진이가 순식간에 국내 육상계를 집어삼킨 데는 타고난 신체 능력과 달리는 기본기가 있었기에 가능했다.
양 옆으로 나가네.
이렇게 가죠?
하지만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도 희진이에겐 몇 번의 고비가 있었다는데.
이제 정착시키는 데까지 굉장히 힘들었어요. 음. 뭐 매번 그만둔다고 했거든요. 음. 뭐 수십 번 그만두려고 했죠. 음. 엄마도 그만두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엄마는 지금까지 운동에 한 번도 안 나왔어요.